네, 오늘 오픈 인터뷰는 이분을 모셨습니다. 가수 영탁 씨입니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영탁입니다. 내가 왜 뉴스에 나와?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네.
두 번째 정규 앨범 폼으로 돌아오셨습니다.
네.
네, 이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흔히 쓰는 말이 폼 미쳤다, 뭐 이런 이야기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이 폼 어떤 앨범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그렇습니다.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데요.
네.
우리나라 축구 선수들, 자, 해외를 비롯 K리그에서 활동하고 있는 많은 폼 미친 선수들을 보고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곡을 최초로 공개한 장소가 어허.
네, 축구장이었죠. 어, 사실 처음부터 계획된 바는 아니었으나 좋은 기회에 섭외 제안이 와서 어, 이곳에서 앨범이 나오기 전에 미리 공개를 하는 게 진짜 폼 미친 게 아닌가 하는 마음으로 어, 잘 준비해서 무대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습니까?
가수가 꿈이었던 때가 고등학교 때 한 번 있었고요. 어떤 오디션에 잠깐 참여한 적이 있습니다. 그 일 차 오디션에서 떨어졌고 그 당시 부모님과 내기를 했죠. 아, 어, 한번 나가보고 싶다. 아, 네가 가수할 정도는 아니다. 떨어지면 가수의 꿈은 접도록 하여라. 접었죠. <laughs> 바로 접고 예, 인문대학으로 진학을 하고 용돈을 좀 한번 벌어보고자 참여했던 가요제에서 어, 운 좋게 좋은 상을 받으면서 어? 노래를 해도 되나? 어, 난 노래를 하는 사, 해야 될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와서 지금까지 음악을 하고 있는 걸 보면 음악을 해야 되는 사람이었었나 봐요. 네.
음, 가수 생활 시작하기 위해서 서울로 올라온 게 스물두 살 때였던 것이죠.
네.
처음에는 발라드로 가수 데뷔를 했습니다. 이천칠 년에 사랑한다 맞습니까?
네, 사랑한다.
트로트로 전향을 하게 된 계기라고 여쭤보면은 어떻게?
트로트로 전향을 했다기보단 트로트도 하는, 트로트 장르도 소화할 수 있는 가수라고 저는 생각하고 가고 있거든요. 트로트의 모습들도 기회가 닿는 한 되게 신나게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요. 또 진중하게 발라드 부를 땐 또 발라드도 한번 하고 싶고, 뭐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예, 가수로 걸어가고 싶습니다.
무명 생활이 좀 길었습니다.
네.
무명 생활이 십오 년.
그 당시에 뭐 심적으로, 경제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이 없다면 거짓말이겠죠?
생수를 안 사 드셨다고. 어, 이렇게 티백, 보리차, 음.
그게 싸게 먹히잖아요. <laughs> 예, 그 생수를 사는 것보다 티백을 사서 끓여 먹으면, 예, 싸게 먹히니까 또 단돈 몇백 원이라도 아껴야 되는 그런 시절들이 있었다 보니까 음,
분위기 좀 바꿔서, 아니 십오 년 동안 무명 생활하면 나는, 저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네.
와, 나 이 곡 뜨면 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었다. 나 이런 flex 해본 거 뭐 있습니까? 성공해서?
부모님 집 사드렸습니다.
아,
자식으로서 어, 꼭 해드려야 될 일을 한 것 같아서 예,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가수 생활을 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가 K본부에서 음악 프로그램 무대에 섰을 때다. 무대 끝나고 굉장히 많이 우셨다고.
아, 네네네.
그때 기억나십니까?
아주, 네, 아주 기억에 남는 무대 중에 하나고요. 아, 내가 가수로서 저 무대에 한번 서면 나는 그래도 성공한 삶 아닌가. 제가 목표를 그렇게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무대에 섰을 때 비록 엔딩에 신인들을 소개하는 코너였고 인터뷰도 없었지만 함께 계신 관객분들이 앵콜을 외쳐줬을 때 그때 그 감동은 잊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노래를 하면서 많이 울었어요. 그래서 노래를 망쳤어요. 근데 앵콜곡인데 뭐 망치면 어떻습니까? <laughs> 아주 행복했던 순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일 차적인 목표는 그때 이루셨고 지금 영탁이 꿈꾸는 꿈의 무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무대 꿈꾸십니까?
근데 그때 목표를 잘못 잡았어요, 제가.
오해 잘못 잡았어요.
예. 그러면은 아, 난 이러면 가수로 성공한 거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음날 세상이 안 바뀌더라고요. 아, 난 여기 서면 된 거야 라고 목표를 세운 것이 잘못됐다는 걸 그 다음날 알았어요. 그래서 다시 잡은 게, 아, 오랫동안 한 장 한 장 잘 박제시켜가는 가수로 걸어가자라고 바꿨습니다.
아하,
그랬더니 부담도 덜고 가야 할 방향성도 확실해지더라고요. 상처도 덜 받고.
덜 받고.
네.
지난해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뭐 필리핀도 어, 가셔서 어, 공연도 하시고요.
네. 현지에서 많은 분들이 제 노래를 알고 따라 불러주시는 것이 많이 신기했고, 어, 신사답게라는 노래를 어, 현장에서 불러드렸는데 신사답게 하니까 예, 예 이거를 현장에서 그냥 본인들끼리 마음을 맞춰서 만들어내시더라고요. 이런 상황이 어떻게 생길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뭐 답은 하나인 것 같아요. 그 저희 K 컨텐츠, 우리나라의 K 컨텐츠가 외국 분들로 하여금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그 덕에 저도 제 노래를 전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생성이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싱어송라이터신데 곡도 많이 만들어서 주변에 주시는 편이시죠?
네. 노래 선물했죠.
노래 선물하죠.
네, 민호 형이 아주 맛있게 살려주셨었죠. 그 당시에 또 많이 쓰던 말이었죠. 익십 안익십. 네, <laughs> 익십 안익십을 민호 형이 불러주셨고.
채널에이랑은 또 인연이 있지 않으십니까?
있죠. 네.
어떤 프로그램을 하셨어요?
아, 여러 가지 수업을 받았죠. 네, 여러 가지.
<laughs> 신랑 수업.
네, 여러 가지. 많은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오, 온다. 오.
아! 오, 면허 합격했지, 형, 형님.
저 면허 땄, 면허 있는 남자예요.
아, 탁이 형.
네.
신랑 수업은 정말 뭐 신랑들을 위해 특화된 이 프로그램인데 결혼하고 싶으세요?
네. 지금 할 것이 많습니다.
아,
네, 할 일도 많고요. 어, 그죠?
이상형 정도는 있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이상형 혹시 있으십니까?
시원시원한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아, 시원시원한 사람.
하지 않고 시원시원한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요즘 막걸리 좀 드십니까? 어떠세요?
막걸리 한 잔. 요즘에 아주 시원하게 마시고 있습니다. <laughs> 한동안 마시기가 좀 뜨거웠는데 요즘에는 시원하게 마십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같고요. 제가 음악을 잘 열심히 하면서 잘 걸어가는 게 그게 정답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최종 꿈은 뭡니까?
모나지 않게 어, 걔는 괜찮은 애였어. 걔는 괜찮은 애야. 라는 그런 얘기 한마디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제가 만나본 영탁 씨는 정말 괜찮은.
유투.
아, Thank you.
<laughs>
<laughs> 네, 지금까지 가수 영탁 씨 만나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